네, 대표님 오늘은 무슨 작업 하시나요?
아, 네. 금일 입고된 차량은 이제 완전 또 신상이죠. 비엠더블유 오삼공이 차량이고요. 요 이제 크롬 죽이기. 예, 차주분이 한 이 년 전에 방문 주셨어요. 부부분들인데 좀 마음에 상당히 드셨나 봐요. 그래서 잊지 않고 또 이제 실내 피피에프랑, 예, 실내 보시면은 하이 글로시나 인터페이스 부분이 막 많이 터치가 되잖아요. 요런 부분들이 기스가 상당히 많이 난단 말이죠. 요것도 피피에프를 딱 시공을 해 놓으면은 여기는 외부랑은 다르게 거의 반영구적으로 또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썬팅처럼 굉장히 좋은 시공이고, 지금 보시면은 다 막 이 블랙이에요. 화이트랑 블랙 너무 이쁘잖아요. 근데 여기 크롬 뭐 그릴 부분만 보시면은 이렇게 은색으로 좀 이질감이 있으신데, 여기 부분을 이제 딱 크롬 죽이기라고 블랙 유광으로 딱 덮어버리는 거예요.
어, 무광으로요?
블랙 유광.
유광으로.
예, 그러면은 딱 이렇게 도장처럼, 예? 이쁘게 좀 스포티하면서, 예, 좀 깔끔하고, 예?
일체감 있게.
좀 세련된 느낌이 있죠, 이제. 예, 그래서 여기도 이제 시공을 할 거고, 지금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잖아요. 저희가 광택 성지 또, 예? 안산 광택 성지, 수원 광택 성지, 예? 그리고 카바프로 나인 에이치 세라믹 코팅까지. 요것도 이제 신차 출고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, 뭐 자동 세차는 다행히 안 돌리셨어요. 근데 지금 세차를 한 번도 뽑고서는 세차를 안 하셨대요. 그래서 워터 스팟이라든지 여름철에 특히 막 이물질들이 막 눌러 붙거든요. 이제 그냥 세라믹을 올리는 게 아니고 가볍게 스무스하게 dual polisher로 이제 좀 면을 정리하고 나서 세라믹을 딱 올리면 이제 또 컨디션이 딱 살아나죠. 깔끔하게. 그래서 요 두 대 이제 이쁘게 해서 쳐볼 건데, 지원 나오셨네. 또 반갑네.
아, 그럼요. 도와드리러 왔습니다.
그래서 예, 콤비, 환상의 콤비였는데 등에 칼을 꽂으면 안 돼. 아파. 잘, 잘, <laughs> 오늘 하루도 어떻게 해야 되죠?
끊겠습니다. 이쁘게.
이쁘게 아름답게 좀 책임감 있게 좀, 예, 정성스럽게 그렇게 한번 시공을 해 볼게요. 예, 들어가 봅시다. 예.
Try to run, try to hide, if they catch you in for a ride to the place you must call home. I know you've heard of the Paradome. Houses for the tech, but you can come back. When you arrive at the gate, there is a time you have to take. It's some time. What? Paradome. Paradome. If by chance you get